안녕하십니까. 발로 뛰는 공인중개사 이정민입니다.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청주시 상당구 미원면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본 주택은 대지면적 삼백구십삼 제곱미터 약 백십구 평이고요. 연면적은 사백사십구 점 팔이 제곱미터 백삼십육 평입니다. 지금 일, 이 층으로 되어 있고 조적조 건물이에요. 일반 상업지역입니다. 재건축을 생각하셔도 충분히 괜찮은 건물이 올라올 위치고요. 도로는 팔에서 십 미터 정도에 접해 있습니다. 본주택 옆면으로는 개천이 흐르고 있고요.
평입니다.
본주택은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으로 약 삼십칠 년 되어 있어요. 주택으로 매수를 하셔도 되고요. 지금 철거를 해서 대지로 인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반 상업지역으로 지금 건폐율과 용적률이 상당히 좋고요. 지금 팔에서 십 미터에 접한 도로에 붙어있는 건물입니다. 주변에 무상으로 사용 가능한 주차장도 인근에 자리하고 있고요. 바로 앞쪽으로 사거리 위치해 있습니다. 본 주택은 버스 승강장 약 삼 분 거리이고요. 미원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교육 도서관까지 모두 차량으로 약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보건소 도보 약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농협 하나로마트 도보로 삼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건물입니다. 본 주택의 매매 의뢰하신 가격은 이억 오천입니다. 자, 내부 모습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옆으로 올라가는 계단, 옥상까지 연결된 곳이 있고요. 지하로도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. 바로 여기가 출입구고요. 이전에는 일 층은 목욕탕으로 이용하셨고 이 층은 여관으로 이용하셨다고 하십니다. 그래서 이 층에 침실이 열 개 정도 마련되어 있어요. 자, 옥상으로 올라가서 주변 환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상가 건물을 올리셔도 됩니다. 본 건물 이 층에서 바라다 보이는 조망입니다. 바로 앞에 보이는 나무는 벚꽃나무예요. 이 길 따라 전부 벚꽃나무들이 양측으로 이렇게 서 있는데요. 벚꽃 축제도 이, 여기서 한다고 합니다. 바로 앞에 여기 천이 있기 때문에 물도 꽤 있죠? 조망권이 좋고 소리도 좋고. 본 건물은 문의아이씨 약 이십여 분 거리이고요. 청주공항 약 삼십여 분, 오송 케이티엑스까지 차량으로 약 사십여 분 정도 위치해 있습니다. 버스 승강장 보도로 약 삼 분이고요. 미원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교육도서관까지 모두 차량으로 삼 분 거리 내에 있어요. 보건소 도보 칠 분 정도 거리 위치고요. 농협 하나로마트 도보로 약 삼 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. 본 건물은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으로 약 삼십칠 년 되어 있고요. 지금 대지 면적은 삼백구십삼 제곱미터 약 백십구 평이고요. 연면적은 사백사십구 점 팔이 제곱미터 백삼십육 평입니다.
본 주택 이 층에는 방이 열 개 나누어져 있어요. 그래서 리모델링을 원하셔서 뭔가 구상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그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철거를 하시고 새 건물을 올리셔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대지 면적이 백십구 평이기 때문에 굉장히 건물이 훌륭하게 나올 것 같아요. 땅 모양도 직사각형으로 매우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. 본 건물에 매매 의뢰하신 가격은 이억 오천이에요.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요. 지금까지 발로 뛰는 공인중개사 이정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